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큰 눈 내린다는 대설이 바로 오늘입니다. 기온 뚝 떨어져 어깨를 움츠러들게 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팔만 명에 이르러 다시 또 증가세로 돌아설까 싶어서 온 국민들을 안타깝게 합니다. 하루빨리 완전 종식이 선언되어서 지구촌 모든 인류들이 만세를 부르는 그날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날씨와 코로나가 우리 산모님들을 옥죄게 하는 이때 우리는 대한민국의 당면 과제인 출산율 저하와 인구 절벽이라는 참으로 절박한 국가적 과제 해결을 위해 한데 모였습니다. 전국 유일의 민간 설립기구인 김영식 세자녀 출산지원재단이 선봉장이 되어 펼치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출산축하금 지원 대상자를 추첨하는 날입니다. 추첨식에 앞서서 오늘 참석해 주신 이사님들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자녀 출산지원재단의 큰 기둥으로 별도의 설명이 필요 없는 김영식 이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 존재만으로도 우리는 참으로 마음 든든합니다. 이어서 김윤순 이사님 참석했습니다. 한결같은 사랑으로 이사장님을 내조하는 바늘과 실 같은 멋진 사이입니다. 재을숙 이사님 자리 함께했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공영석 이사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재단의 실무를 도맡고 있는 큰 일꾼 박시현 총무는 카메라를 들고 있는 관계로 화면 흔들어서 인사에 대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그리고 사회를 맡은 저는 홍보이사 김재철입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마음씨 좋은 아저씨 김영식 이사장님, 오늘도 변함없이 건강한 모습입니다. 건강한 몸에서 훌륭한 출산 지원 정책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반길 새로운 혜택이나 정책이 나올지 큰 기대 속에 이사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세 번째 아기를 낳으시고 당첨되시던 산모님에게 정말 뜨겁게 축하드립니다. 낙첨되신 분들 정말 참 안타깝습니다. 내년에 유월 달에 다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아기를 낳고 세 번째 가신 분들은 정말 대한민국의 애국자죠.
저희 재단에서도 중앙정부에 계속 요청을 많이 합니다. 세 번째 가진 엄마들의 세제 혜택도 주고, 정부에서 하는 공공기관에는 모든 무료, 어린이 공원에도 무료로 해주는 그런 거 어떻게 했냐 계속 요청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내년에는 여기저기서 아기 울음소리가 더 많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아기 울음소리는 축복이요, 기쁨이고 우리의 희망입니다. 그리고 오늘 추첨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또 추첨합니다.
네, 후원해 주신 분들 이 기회에 한번 멋지게 소개해 주십시오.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자동차 부품시장 브루토닉의 고진 회장님이 삼천만 원, 김정군 대표님이 천이백만 원, 그리고 천만 원씩 내신 분이 김종걸 회장님, 정만선임, 장재원 대표님, 이정교 대표님, 정창교 회장님, 이상훈 대표님이 각 천만 원씩 내시고, 오백만 원 이수태 회장님 부산은행에서 오백만 원 내시고, 이백만 원 내신 분은 김천석 대표님, 옥김문 대표님, 박문수 대표님, 홍준 대표님, 김상현 대표님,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역삼남 지점, 오강복 대표님, 전종석 대표님, 강세호 대표님, 김종배 대표님, 특히 김용우 대표님은 활성 엽산하고 아스타 루테 눈에 좋은 거죠. 이게 육백만 원 상당을 이번에 낙첨되신 분까지 모두 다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내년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김영식 이사장님으로부터 일반 인사 말씀과 함께 후원해 주신 분들, 그리고 새해 인사 말씀까지 모두 모두 잘 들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동안 저희 재단에서는 축하금 신청 대상으로 애를 낳겠다고 신고를 한 뒤에 출산한 분들한테 자격을 주었습니다만, 이제부터는 세 번째 자녀까지 낳은 모든 분들에게 그 문호를 활짝 열었습니다. 다만 십 년, 이십 년 전에 세 번째를 낳은 산모는 제외하고 최근 일 년 안에 셋째를 낳은 산모들에게 자격을 드렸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 같은 조건 완화로 이번에 백십구 명이 신청을 해서 저희들이 육십 명을 뽑습니다만은 경쟁률이 약 이 대 일로 조금 높아졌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우리 재단에서 지원해준 축하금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재단은 오늘 십 회 추첨까지 지난 오 년간 총 육백 명에게 십일억 팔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또 재단 출범 전에도 이사장님이 개인적으로 지급한 액수도 만만치 않아서 구 년 동안 사백오십오 명에게 구억 원 넘게 전달하였습니다. 조국 대한민국의 심각한 과제인 세자녀 출산 지원을 위해 개인이 이처럼 막대한 금액을 희생한 것은 김영식 이사장님이 전국적으로 유일하다는 점에 우리는 주목을 하고 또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제 유니피크 프로그램에 의한 컴퓨터 추첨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가동키를 클릭하면 작동이 시작되고 무작위로 육십 명이 자동적으로 생성이 됩니다. 자, 이사장님, 프로그램 작동키를 클릭해 주십시오.
예. 추첨이 끝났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육십 명의 이름이 조금 전에 발표가 됐습니다. 육십 명께 일 인당 이백만 원씩 모두 일억 이천만 원을 받으실 분들 이름은 재단 게시판에 이름을 올려놓았습니다. 당첨된 분들께 축하를 드립니다. 그러나 이름이 나타나지 않은 분들께는 참으로 아쉽게 생각합니다. 컴퓨터가 하는 일이라 우리가 인위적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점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앞서 이사장님이 후원자님들을 일일이 소개했습니다만 넥스트 메디팜 제약사의 김용우 대표, 우리 산모님들께 특별히 좋은 보약 같은 그런 약을 시사해 주셨습니다. 이번에 신청하신 모든 분들 댁으로 이 훌륭한 보약을 일일이 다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한편 지난달 재단 주관으로 들싱나커라는 이색 행사가 부산 롯데호텔에서 열렸습니다. 김 이사장님이 구상한 이벤트로 들싱나커, 들어올 때는 싱글이지만 나갈 때는 두 손 꼭 잡는다는 커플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번에 서른세 명 남녀가 참가해 두 커플이 탄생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결혼을 미루고 싱글로 지내는 미혼 남녀가 너무나 많은 오늘날, 청춘들을 맺어주는 일이야말로 자녀 출산의 첫걸음이 아닌가 해서 이사장님이 지난 오 년 전부터 쭉 시행해 오고 있는 행사입니다. 내년에는 더 많은 참가자들이 신청을 하셔서 큰 성과 거두어내길 바랍니다. 그래서 재단 홈페이지를 주목하셔서 이런 행사 있을 때마다 빠짐없이 혜택을 받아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재단은 밝아올 이천이십삼 년은 물론이고 앞으로 계속해서 출산지원금을 끝까지 펼쳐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새 자녀를 출산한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을 할 수 있다는 말씀 거듭거듭 드립니다. 지원금 이백만 원 받으시고 여기서 받은 힘을 바탕으로 아기들 울음소리가 전국 방방곡곡 가가호호 우렁차게 울려 퍼지는 온 국민의 소망이 이루어지길 다 함께 기원을 합니다. 이상으로 김영식 세자녀 출산지원재단이 마련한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제십 회 출산 축하금 선정 추첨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출산만이 미래 튼튼한 일 등 대한민국을 건설한다는 그런 사실을 우리는 굳게 믿습니다. 오랜 시간 대단히 고맙습니다. 내년 다시 뵙겠습니다.